올해 표어를요, 제가 영어를 썼어요. <laughs> 처음으로 표어를 영어로 쓴 것 같아요. Again start라고, again start. 쉬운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어려운 단어는 저도 잘 몰라서 쉬운 단어를 선택했는데 again start, 다시 시작하자라는 의미입니다. 아, 올해도 이렇게 결심하면서 다시 시작하자고 그렇게 약속하면서 출발하지만 백 퍼센트 이루어질 거라고 장담은 못합니다. 그런데 결심을 하면요, 오십 퍼센트 이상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난해 우리가 성경을 읽고 쓰고 행하자라고 정하고 필사를 시작했습니다. 바쁜 생활 가운데 어떤 분은 끝까지 쓰신 분도 있고요. 최소한 한 권 이상은 여러분들이 썼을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 성경 필사를 시작하지 않았다면 개인적으로는 시도하지 않을 그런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게 결심인 거죠. 결심이 주는 이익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멈췄는지는 모르겠지만 성경 필사가 다시 생각나면 언제든지 멈춘 곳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다시 시작하면 돼요. 그리고 말씀이 이끄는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말씀 대신 주님과 동행의 인생을 누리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표어를 again start, 내가 멈춰있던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자라는 의미로 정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은혜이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교회적으로는 십 년이라는 작은 매듭을 맺게 되었는데, 그래서 십 년을 되돌아보면 좀 부족한 점도 많았지만 아쉬운 점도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다시 출발하는 원년으로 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again start라는 그런 표어를 정하고, 그러는 중에 묵상하던 중에 요나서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먼저 생각난 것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은요, 한 번 실패했다고, 한 번 불순종했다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고집은요, 요나의 고집을 꺾을 정도로 더 센 고집을 갖고 요나를 다시 사명의 자리로 세우셨습니다.
앞으로 십 년을 향하여 우리들을 요나처럼 다시 사명의 자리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하나님이 생각나서 그 하나님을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에 나누고 싶었습니다. 십 년 전에 어쩌면 그 전, 그 이전부터 여러분들이 시작했다가 멈춘 것들이 있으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신앙적인 결심, 봉사, 섬김, 내가 일상의 어떤 변화들, 어떤 사업이나 어떤 대인관계에서 내가 이런 부분들은 좀 변화돼야지라고 그렇게 결심했던 것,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포기했던 것, 그거 다시 시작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마음만 전해진다면 저는 오늘 말씀을 충분히 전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나서 일 장과 삼 장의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의지와 계획을 살피면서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좀 잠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요나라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요나 선지자는 정말 평범한 선지자였습니다. 아밋대라는 동네인데요. 이 동네는요, 갈릴리에서도 사오십 미터 떨어진 아주 작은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직전에 활동했던 엘리야나 엘리사와 같은 그런 기적과 이적을 요나는 행한 흔적이 별로 없습니다. 동일시대에 살았던, 활동했던 제사장 출신의 호세아 선지자처럼 특별한 영적인 환상과 계시를 받은 것도 없습니다. 창녀와 결혼하라고 한 말씀을 순종한 호세아 선지자와는 달리 요나 선지자는요, 참 고집이 세서 민족주의적인 사고방식에 갇혀 있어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고집을 더 우선순위로 하는 선지자인데 순종하지 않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요나는 이렇게 평범하지만 참 고집센 사람의 모델처럼 보입니다. 꼭 우리 같지요. 평범하지만 고집이 없는 것 같지만 우리 안에 웅크리고 있는 상당한 고집을 갖고 있는 우리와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요나 선지자, 하나님이 어떻게 다시 시작하게 하도록 하는지 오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같은 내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명과 두 번째 사명의 내용이 동일합니다. 첫 번째 사명의 내용이 일 장 이 절이라면 두 번째 사명의 내용은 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비교해서 볼까요? 일 장 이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시작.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라 하시니라. 삼 장 이 절에 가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예. 첫 번째 사명을 받은 요나는 무엇을 했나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첫 번째 사명을 받은 요나는요, 불순종과 내려가는 인생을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 요나가 취한 행동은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니느웨는 갈릴리에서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지금의 이라크 북부 모술 지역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정반대의 방향을 향했습니다. 삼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다시스, 지금의 스페인 남단을 향했습니다. 그곳에 가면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기까지는 쫓아오지 않겠지. 거기서는 더 이상 나를 이렇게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지 않겠지. 라고 해서 그는 내려가는 인생, 반대 방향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요나의 첫 번째 실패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생각대로 판단하는 불순종이었습니다. 내 생각과 내 판단이 하나님의 판단과 생각보다 옳다라는 고집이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사명 사이에 동일한 내용이 전해지고 있지만 그 사이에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 요나가 취한 행동은 그래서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장에 보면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욥바로 내려갔더니 삼 절에 나옵니다. 배에 올랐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큰 바람을 내리십니다. 또 오 절에 보면 요나는 배 밑층으로 내려가고 배 밑바닥까지 내려갔습니다. 여기가 끝인 줄 알았습니다. 다 내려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더 내려가는 곳이 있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바다에 던져지고 십칠 절에 보면 물고기 뱃속으로 내려가는 인생이었습니다.
추락은 날개가 없다는 말처럼 요나는 내려갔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인생은 곧 내려가는 삶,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요나의 신앙 간증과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내려가는 인생을 선택했더군요. 그런 고백과 같습니다. 이만하면 충분히 내려갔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고집을 꺾지 않는 요나는 더 내려갔습니다. 요나는 자신을 바다로, 바다로 던지라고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내려갔습니다. 요나가 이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더 내려가는 인생을 왜 선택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요, 큰 성 니느웨 때문입니다. 니느웨는요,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주변 국가를 침략해서 괴롭히는 나라였습니다. 얼마나 악독했는지요. 이 사람들은 포로를 잡아오면 사람의 가죽을 벗길 정도로 악랄했습니다. 그래서 그 니느웨의 성을 피의 성이라고 불릴 정도로 악랄하고 호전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회개하면 안 되죠. 그들은 망해야 되죠. 요나는 니느웨가 죽도록 싫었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나라에게 악행을 행하고 죽이고 멸시했는데 용서받도록 도우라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가 죽도록 싫었습니다. 차라리 내가 바다에 빠져 죽을 망정 그것은 하기 싫었던 일이지요. 요나는 니느웨 백성에게 회개를 선포하는 것이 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요나의 걱정은 오히려 내가 복음을 전할 때 저들이 회개하고 돌아보면 어떡하나, 이것이 걱정이었습니다. 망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저런 놈들은 하나님께 돌아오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렇게 나쁜 짓을 한 놈은 회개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 그렇게 돌아오면 용서할 텐데 그 하나님을 알거든요. 그래서 돌아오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에 가기 싫었습니다. 이것이 요나의 심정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인생에 지금 살면서 상당한 피해를 입힌 사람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듭니까? 그 소식을 들으면 복을 받고 영원히 살고 자유롭게 되고 행복해진다면 그 사람에게 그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습니까? 쉽지 않지요. 요나의 심정과 우리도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나의 발목을 잡은 것은 니느웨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니느웨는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의 니느웨는 무엇입니까? 자신에게 상당한 피해를 입힌 사람일 수 있고, 자신에게 상당한 상처를 준 사람이 있고, 자신에게 상당한 물질적인 피해를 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용서되지 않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니느웨. 어쩌면 그 니느웨는 밖에 있지도 않고 자기 자신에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처럼 편협한 이기주의적인 마음, 자신밖에 모르는 편협한 이기주의, 그것이 자신의 니느웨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니느웨 때문에 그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요나는 내 민족만 회개하고 내 민족만 복을 받으면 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민족주의자였습니다. 어쩌면 멋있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족을 뛰어넘지 못하는 분들이 있고, 이념을 뛰어넘지 못하는 분이 있고, 자신들의 생각을, 고집을 뛰어넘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니느웨이고 요나입니다. 요나는 보면 참 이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어제, 어제 송구 영신 예배하고 그리고 오늘 요나하고 참 연결되는 점들이 많이 있어요. 야곱도 참 이기적인 사람이었죠. 야곱도 내려가는 인생이었죠. 그래서 요나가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인지 이 장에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를 하는데요. 참 이기적인 내용입니다. 거기에도 내가가 참 많이 사용됩니다. 내가, 내가. 야곱이 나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벗어나지 못했던 것처럼 요나도 동일하게 그 물고기 뱃속에서도 자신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밖에 모르는 것이 바로 요나의 큰 성 니느웨였습니다. 자기 밖에 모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지요. 이것이 요나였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사명 가운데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하십니다. 동일한 행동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일 장 이 절과 삼 장 이 절에 동일하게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일어나라, 가라, 외치라. 행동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일어나는 것도 행동이고 가는 것도 행동이고 외치는 것도 행동입니다. 요나는 첫 번째 불순종으로 해서는 불순종으로 해서 첫 번째 사명을 받았을 때 일어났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삼 절 말씀처럼 순종하기 위해서 일어섰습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일어섰어요. 그러나 절반의 순종이었습니다. 아니 사분의 일의 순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얼굴을 피하는 불순종에서 순종으로 조금 바뀌었습니다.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일어났는데 이제는 얼굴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니느웨로 향했습니다. 일어섰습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일어섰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사명의 자리에서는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앞으로 십 년은 여러분들이 순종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절반만 바뀌어도 좋습니다. 아니 사분의 일만 바뀌어도 좋습니다. 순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가는 것입니다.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는 내려갔는데 두 번째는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니느웨로 들어간 것입니다. 피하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각자 갖고 있는 니느웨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기적인 니느웨, 편협한 니느웨, 싫어하는 사람이라는 니느웨, 신앙적인 게으름이라는 니느웨, 염려라는 니느웨, 남의 탓으로만 돌리는 그런 니느웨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들어가야만이 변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피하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직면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이 부분이 아직도 고쳐지지 않았구나라고 그렇게 확인하시고 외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요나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비로소 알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 하나, 요나는 하나님을 알았지만 그것을 삶으로 나타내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 지식이 전부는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일 장 구 절 한번 가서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요나는 선지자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다른 사람보다 많이 알고 있죠. 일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예. 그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그리고 자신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지 알고 있죠. 신앙적 지식 수준이 꽤 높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전하지 않았습니다. 지식의 수준에 머물렀던 것이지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소극적이지만 사일을 걸, 걸어야만이 전할 수 있는 그런 넓은 성이지만 하루만 전했지만 소극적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지식적인 수준에서 이제는 행동적인 말씀으로 선포하는 쪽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지식적인 수준에서 의지적인 결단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신앙은, 여러분, 신앙은 지식에 머물러 있거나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삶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지금 사명을 주는데 동일한 사명을 주는다. 다 동사라는 거예요. 삶으로 드러나야만이 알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이처럼 요, 요나, 요나서는 일 장과 삼 장, 그러나 요나는 일 장과 삼 장의 차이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하셨죠. 선포의 내용도 쓰시는 사람도 동일했습니다. 요나가 가기 싫다고 해서 다른 선지자를 쓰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십니다. 여러분, 첫 번째 사명의 자리에서 두 번째 사명의 자리로 옮기실 하나님을 보시기를 말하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이천이십삼 년에는 꼭 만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첫 번째 사명의 자리에서 두 번째 사명의 자리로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어떤 때는 마치 요나가 바다 밑으로 떨어지는 고통도 고난도 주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깨달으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지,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은지 알게 되어서 자신의 쫀쫀함에 입을 다문 요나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실 겁니다. 제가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저는 쫀쫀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찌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 알지 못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를 아끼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아끼십니다. 아끼시는 하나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아끼시는 하나님. 이것이 요나서의 주제입니다. 요나를 아낄 뿐만 아니라 세계를 아끼시는 하나님, 불신자까지 아끼시는 하나님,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반겨주시는 하나님, 이것이 요나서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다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은혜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런지 요나서의 마지막 부분은 일반 성경책과 비교할 때 참 이상하게 끝납니다. 네 장밖에 안 되는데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요나가 회개했다, 뭐 기타 등등의 이야기가 없이 갑자기 끝납니다. 할 말이 없어진 것이죠. 깊이 깨닫고 할 말이 없게 되었다는 표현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하다가 멈추었던 것들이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 년을 향해 다시 일어납시다. 오늘 말씀에 적용하고 싶은 것은요, 십 년을 향해 다시 일어납시다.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십 년을 향해 다시 일어납시다.
십 년을 향해 다시 일어납시다.
이전의 요나는 제멋대로 살았습니다. 이전의 요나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전의 요나는 큰 성 니느웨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전의 요나는 죽도록 싫어하는 것이 참 많았습니다. 이제 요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요, 요나는 입을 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이제 요나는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랐습니다. 이번 송구영신 예배와 신년 예배에서 동일한 단어, 일어나라. 우리 남양주 성실교회에게 특별히 주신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걸 의도하고 준비한 건 아닌데 말씀을 이렇게 묵상해 보니까요, 창세기 삼십오 장과 요나서 말씀 이렇게 이어가면서 연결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우리들에게 일어나라라고, 야곱은 다시 베델로 올라가기 위해서 일어난 것처럼, 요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일어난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일어나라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 음성을 듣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